유령늪 고립 삼백삼 일차 모나티엄 정찰병 캐시 식량 고갈 육 일째. 유령늪 고립 삼백삼 일차 모나티엄 정찰병 캐시 식량 고갈 육 일째.
안 돼, 안 된다고! 내 깜빡빔을 맞아도 저 상태가 나아지진 않는 것 같아. 그냥 계속 하루를 되풀이할 뿐이야.
음, 캐시를 겁주면 여기서 뛰쳐나가지 않을까요?
네? 그게 무슨 소리죠, 로네 씨?
애초에 여기로 들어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뭔가 무서운 걸 보고 피하기 위해서, 숨기 위해서 이 동굴에 들어온 거죠. 비슷한 뭔가를 보여줘서 겁을 준 다음에 모나티엄으로 유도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게 뭔지는 알고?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유령 여러분이 알아야 하는 부분이지 않을까요? 여기 원주민들이잖아요. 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아냐?
음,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 내가 헤일리를 치료해보면서 깨달은 건데, 그 녀석은 괴로운 기억이 들면 망상 증상이 더 심해진다고. 무서워하는 걸 보여줬다가 완전 스위치가 눌려서 정신이 나가버리면 대책이 없어질걸.
으, 어쩌지? 빨리 이 망상이 현실이라는 걸 깨달아야 돈가스를 받을 수 있을 텐데.
현실을 제대로 자각하지 못하고 망상으로 착각하고 있다? 내가 겪었던 경험과 비슷하네. 나는 어떻게 그걸 극복할 수 있었지? 꿈을 깨!
아니야. 솔직히 그건 안 될 것 같아. 성질 더러운 클로에 언니의 방식을 내가 재현할 엄두가 안 나. 날 꿈에서 깨운 건 클로에 언니의 손길이었지만 내가 내 꿈을 현실이라고 서서히 깨닫게 해주던 건 시온 언니의 따스함이었어. 꿈이라도 그게 내가 믿고 싶은 현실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준 건 시온 언니였지. 캐시 씨를 현실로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 현실이라고 믿게 만들어야 해. 그리고 그건 주변의 도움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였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예전처럼 내가 꿈을 꿀 수 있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의 난 그저 나타 위에 얹어진 힘없는 엘프일 뿐. 어? 로, 로나 씨? 왜 또...
저 녀석 또 돈가스가 어쩌고 중얼거리더니 캐시에게 달려들었어.
엘프들은 저 녀석이고 이 녀석이고 죄다 이렇게 나사가 빠져있는 거야? 유령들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뭐? 너도 엘프라서 기분 나빠하는 거야?
어, 어, 뭐, 그, 그건 아닌데. 어쩌면 지금 여기 모인 모두와 함께 상황을 꾸며본다면 캐시 씨에게 용기를 심어줄 방법이 있을지도?
유령늪 고립 삼백사 일차 로나티엄 정찰병 캐시 식량고갈 칠 일째. 이젠 움직일 힘도 없어. 동굴 앞에 놓인 저 망상 속의 우주 식량을 먹고 싶어. 진흙이라도 괜찮지 않을까? 내가 먹어서 우주 식량의 맛을 느끼고 배만 부르다면 상관없는 거 아닐까? <laughs> 어쩌면 좋지? <laughs> 그러고 보니 왜 이렇게 조용하지? 지금쯤이면 왈빵하게 생긴 내 망상 중 하나가 돈가스! 하면서 나에게 달려들 타이밍인데 동굴 앞에서 기웃거리던 유령들이나 나의 박살난 멘탈 초자아 이드도 보이질 않잖아. 유령 감지 계수기도 별 이상 없는 걸 보면 진짜로 없어졌나? 아, 아무도 없나요? 아, 거기 아무도 없어요! 동굴 앞에 정말 아무도 없네? 나 치료된 건가? 동굴 속에 틀어박혀서 내 망상들을 무시하는 방법이 정말 먹힌 건가? 망상도 없고 유령도 없고 그, 그럼 지금이라면 모나티엄에 돌아갈 수 있을지도. 다시 달려보는 거야! 며칠 전에 느꼈던 그 홀가분한 기분을 다시 느끼면서 아, 달리는 거야! 우후! <laughs> 자유다! 난 자유라고! 빌어먹을 유령늪과 영원히 작별이야! <laughs> 아, 유령 감지 계수기가 최고 위험 수치까지 올라갔어! 아야야, 아이고, 아파!
어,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어? 어? 뭐지? 저건 또 누...
누구지?
앨리스 씨, 여기에 가만히 계시면 어떡해요? 원래 앨리스 씨가 나가서 쿠당하고 부딪혀서 며칠 전 상황을 그대로 재현하기로 했잖아요. 나, 나도 알아. 아는데, 근데! 어? 뭐라고요?
어이, 어이! 이럴 수가 있는 거냐고! 저 유령 녀석, 왜 아직도 여기에 있는 거지? 분명히 그때 이후로 사라진 줄 알았는데. 으, 이런 현실 기억하고 싶지 않아. 저, 정신 차리세요, 레테 씨. 왜 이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저분이 누구길래?
유, 유령, 유령과 또 부딪혔어.
뭐야, 너? 이 존재님을 공격해놓고 무사할 것 같아? 각오는 됐겠지?